안녕하세요. 호주 퍼스에서 캠핑카로 여행을 시작한 즐거운 청카바입니다. 저희 가족이 지금 여행을 하고 있는 곳은 타즈매니아 론세스톤인데요. 사실 타즈메니아는 제가 2009년도 여름에 와이프랑 둘이 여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결혼 전이니까 그냥 커플이었고요. 그러니까 물론 내 아이도 없었고 그 다음에 캠핑카가 아닌 자전거로 여행을 했었습니다. 2주 동안 자전거로 1200km 정도 여행을 했었는데요. 영상을 만들다가 문득 그 여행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이 없이 2주 동안 자전거로 1200km 여행하는 거, 그리고 아이 넷과 캠핑카로 여행하는 거, 어떤 게 더 재밌었을까요? 어떤 게 더 힘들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영상 말미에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다람쥐 통해서 놀고 있는 이곳은요, Cataract Gorge Reserve라는 곳이고요. 저 웅덩이처럼 보이는 basin 중심으로 굉장히 아늑하고 눈이 맑아지는 풍경에다가 산책로가 기가 막힌 곳이죠. 이곳에는 꽤 유명한 스키장 리프트처럼 생긴 그런 리프트가 있는데요. 거기에 앉아서 이거 풍경을 구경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가족이 도착한 시간은 오후 4시쯤이어 가지고 굉장히 한가로웠고요. 리프트를 타는 사람도 없었고 그 다음에 거의 영업 마감 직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희 가족은 산책을 하는 방향을 선택했습니다. 저 아이들은 뭐가 저렇게 좋아서 저렇게 팔짝팔짝 뛰어다닐까요? 저도 어렸을 때는 저렇게 팔짝팔짝 뛰어다녔을까요? 그리고 뜬금없이 공작이 몇 마리 보이고요. 호주 시골이나 호주 북쪽에 있는 roadhouse 그런 주유소에 가면 저런 공작이 꽤 보입니다. 애완용으로도 많이 키우더라고요. 느닷없이 나타나서 시끄럽게 구는 아이들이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공작이 갑자기 꼬리털을 치켜세웁니다. 공작이 꼬리털을 펼치는 이유는 적에게 자기 몸을 크게 보이기 위해서라고 어디서 읽은 것 같은데 아이들이나 저나 마냥 좋아서 그냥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보통 공작새 하면 왠지 모르게 기품이 있고 또 우아하고 막 지렁이도 예쁘게 콕콕콕 찍어 먹고 막 그럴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우아해 보이진 않고요. 시골에서 많이 보여서 그런지 그냥 호주에서는 가축 취급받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공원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었는데요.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마다 들어오는 풍경에 저절로 발걸음이 옮겨지더라고요. 이 다리는 1904년도에 만들었다는데 100년도 전에 뭐 한다고 이런 구름다리를 만들었을까요? 하긴 생각해보면 옛날이니까 만들었지 오히려 지금이라면 더 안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환경 생각하고 뭐 경제성 생각하고 나면은 뭐 못 만들었겠죠? 옛날이니까 그냥 무턱대고 아랫사람들 시켜가지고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덕분에 지금은 편하게 계곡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보이는 풍경도 좋고요. 다른 쪽에서 보면 이 구름다리가 또 굉장히 이쁩니다. 그 공원에는 야외 수영장이 있는데요. 공짜입니다. 여름에는 진짜 사람이 북적북적 되겠죠. 물론 비성수기를 사랑하는 우리 가족하고는 거리가 있는 이야기입니다만 비성수기를 사랑하는 덕분에 물이 굉장히 차갑더라고요. 우리 막둥이는 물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들어갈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우리 셋째 해리도 들어갔다가 거의 30초 만에 나왔습니다. 이 야외 수영장이 사람한테만 공짜인 게 아니죠. 저 오리한테도 공짜죠. 참 기가 막힌 풍경입니다. 여기가 수영장인지 저수지인지 헷갈릴 정도죠. 수영장이 너무 차가워가지고 수영을 얼마 못했는데요. 다행히도 옆에 온수 샤워실이 있더라고요. 여행을 하면서 제가 특히 수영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거죠. 이렇게 아이네 샤워시키는 수고로움을 이렇게 수영으로 퉁치는 겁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우리 가족이 수영을 하는 이야기는 자주 나올 거고요. 그때마다 아이네 샤워시키는 수고를 덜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하도 다람쥐통을 재밌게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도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나이 40 먹은 아저씨는 그냥 주저앉고만 해요. 그리고 다시 혼자서 한번 도전해봅니다. 도전! 그리고 아이들이 펄짝펄짝 뛰어댕기던 것처럼 나이 40 먹고 저렇게 펄쩍펄쩍 뛰어봅니다. 시간이 늦었다고 집에 가자고 하니까 마지막 펌프질 좀 한다고 합니다. 저 펌프질 몇 번 더 하면 기분이가 좋아질란가요? 그리고 캠핑카로 돌아가는데 저렇게 토끼하고 왈라비가 바로 옆에서 풀을 뜯고 있더라고요. 저기 뒤에 있는 왈라비는 새끼가 안에 들어있죠. 참 동물이라는 건 신기합니다. 보고 있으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냥 토끼에다가 호주에서는 굉장히 흔히 보이는 왈라비일 뿐인데도 말이죠. 그리고 론세스톤 시내 구경을 갑니다. 론세스톤은 인구 8만이 넘는 큰 도시고요. 타즈메니아의 주도인 호바트 다음으로 큰 도시입니다. 호바트에 유럽인들이 정착을 한 게 1803년도인데 론세스톤은 1806년도에 유럽인들이 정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아주 멋있는 교회가 하나 보이죠? 근데 가까이 가면 갈수록 음산해 보입니다. 1859년도에 지어서 1981년도까지 예배를 받다고 써있네요. 보통 타즈매니아 풍경이 본토 호주보다 20년 전 풍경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근데 론세스톤은 또 그 중에서도 가장 예스러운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높고 웅장한 건물들보다는 좀 단아하고 아담한 건물들이 굉장히 많죠. 집 구경도 많이 했는데 언덕배기에 있어가지고 별로 사고 싶지는 않지만 보기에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타즈매니아 여행하는 내내 저희들의 눈을 즐겁게 해준 꽃들이고요. 어디를 가도 개인 집이든 공원이든 요 화사한 꽃들이 저희들을 반겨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후 내내 수영하고 산책하고 또 다람쥐통을 다람쥐보다 많이 돌았더니 배가 고프겠죠?
오랜만에 중국집을 들러가지고 중국 음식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냥 밥은 여러가지 먹었습니다. 근데 밥은 맛있었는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그동안 로드트립을 하면서 100불 이상이 나온 적이 거의 없었는데 한 110 몇 불 나왔던 것 같아요. 스팀 라이스, 그러니까 맨밥만 20불이 넘게 나왔어요. 저녁을 먹고 나왔더니 벌써 해가 져서 어둑어둑해졌네요. 이렇게 페인트 칠이 벗겨진 <laughs> 교회에다가 조명까지 쏴대니까 정말 으시시하더라고요. 아차차, 그리고 10년 전 자전거 여행하고 요번 아이네 캠핑 여행 중에 어떤 게 더 재밌고 어떤 게 더 힘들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재미로 따지면 서로 조금 다른 재미긴 한데 아이네과 하는 캠핑카 여행이 훨씬 재밌었던 것 같고요. 힘든 것도 좀 다르긴 한데 모든 면에서 아이네과 하는 여행이 압도적으로 힘들었다고 하면 오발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손가락 따봉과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